어, 우리 교재는 어, 육백이십오 페이지, 육 페이지인데 일단 교재를 육백이십육 페이지에 놓고 보세요. <clears throat> 어, 자, 이제 우리가 어, 중복등기 정리라는 것은 음, 정리는 어, 지금 어, 토지와 건물로 나눠서 보는데 어, 지금 중복등기란 말은 등기부가 두 개 이상인 경우고요. 음, 경우고, 어, 주로 이제 토지에 대한 중복등기는 어, 우리가 아, 조문에 있고요. 또 건물에 대한 중복등기는 예규했습니다. 물론 이제 이러한 중복등기를 우리가 어, 정리를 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어, 예컨대 하나의 어떤 토지에, 토지에 등기부가 두 개 있을 때는 어, 뭔가 어, 좀 정리를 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둘 중에 하나 맞을 거 아닙니까? 둘 중에 하나는 맞거나 틀리거나 하겠죠. 그래서 따라서 이때는 어, 우리가 토지에 대한 중복등기는 어, 등기관이 직권을 하는 것인데, 아, 우리가 어, 이 중복등기 정리에 대해서는 적어도 어, 등기관이 둘 중에 하나를 정리를 할 필요가 있어서 하는 것이고, 요것은 직권을 하는 것인데, 다만 이제 그러한 제한은 뭐냐면 적어도 이러한 그 중복등기 정리를 할 때, 할 때 적어도 어떤 등기가 문제가 많은, 즉 이해관계인이 많은 등기는 어, 중복등기를 정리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적어도 뭔가 좀 어, 깨끗이 클리어한 것만 어, 중복등기 정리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어, 현재 우리나라의 중복등기 정리는 어떤 등기를 말소하는 것이 아니에요. 하는 것이 아니고 어떤 것을 존치하고 어떤 것을 폐쇄를 하는 겁니다. 따라서 일단은 어, 보통 어, 우리가 등기부가 두 개가 있다면요. 항상 예컨대 에, 시간적으로 어, 천구백구십칠 년도 돼 있는 선등기, 또 나, 나중에 돼 있는 이천일 년에 돼 있는 후등기가 있는데, 이러한 어, 기준은 선등기냐 후등기냐 기준이 되는 것이고, 보통 어, 통상은 우리가 선등기가 먼저 된 등기를 우선을 하고 나중에 된 등기는 보통 폐쇄를 하는 기본적인 어, 시각입니다. 아, 그렇지만 이제 우리 그렇지만 아, 그렇더라도 우리가 여기에 뭐 여기 후등기에 이 뒤에 나중에 된 등기라도 어, 전세권, 임차권처럼 이게 이해관계인이 많은 경우에는요, 그러한 등기를 또 어, 폐쇄할 수가 없게 됩니다. 음, 그래서 우리는 어, 일단 두 가지 기준인데 선등기냐 후등기냐 그러고요. 또 어, 등기 하나의 그 번지수에 등기부가 두 개, 세 개 있을 때를 결정을 하는데, 이때도 최종 소유권 명의인을 기준합니다. 그래서 그 등기부에 어, 최종 소유자가 같은 사람이냐, 또 최종 소유자가 A, B처럼 다른 사람이냐 기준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 따라서 어, 우리가 토지 등기부를 먼저 보게 되는데, 이 토지에 대한 등기부는 최종 소유권의 명의인이 같을 때를 먼저 봅니다. 그죠? 따라서 그러면 우리가 어, 최종 소유권 명의 둘 다 A예요. 그러면 어, 이때는 이때는 우리가 기준이 뭐냐면 일단 선등기를 존치하고요. 후등기를 폐쇄합니다. 음, 볼까요? 이제 우리 교재 통해서 어, 등기 명의가 동일할 때 삼십사 조입니다. 아, 후등기 폐쇄입니다. 즉 어, 중복 등기 기록상 최종 명의인이 동일한 경우에 나중에 개설된 등기 기록인 후등기의 기록을 폐쇄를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 만약에 예외가 있습니다. 예외가. 그렇지만 그렇지만 우리가 어, 즉 일 번은 얘기 뭐냐면 일 번은 어차피 소유권자가 A니까, 그죠? 어차피 동일한 소유자니까 어, 어떤 등기를 존치해도 사실은 문제가 안 됩니다. A 할 때는. 따라서 이런 경우는 선등기를 존치를 하는 건데, 자, 문제는 뭐냐면요. 만약에 여기서 후등기에 대해서 뭐 전세권, 임차권 이렇게 여러 명의 이해관계인이 많았을 때는 그때는 오히려 여기는 등기를 남겨놓고요. 이 선등기를 오히려 폐쇄하지 않겠냐라는 것이 그 얘기예요. 따라서 이 번의 예외는요. 어, 거꾸로 선등기 폐쇄를 시험에 많이 내, 냅니다. 아, 볼까요? 그러나 후에 등기 기록에는 교재입니다. 교재에 소유권 이해 권리 등기가 있고 먼저 개설된 등기인 선등기에는 클리어해. 예, 그럴 때는 어차피 같은 사람이니까 선등기 용지를 폐쇄합니다. 그죠? 됐죠? 그래서 요 두 가지. 어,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자, 뭐예요? 두 번째는, 어, 최종 명인, 최종 소유권 명인이, 에, 인이 달라요. 다른 경우. 자, 이번에는, 어, A하고 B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는 사실은, 어, 네 가지 타입이 들어있어요. 첫째는 뭐냐면요. 어, 일 호에는 뭐냐면요. 어, 다시 말하면, 이 경우에, 어, 예컨대, 이 A, B 사이에 어떤 이전 받은 사실이 들어있어요. 그죠? 어떤 이전 받은, 어, 경우가 들어있습니다. 예컨대, 여기에 지금 에이비예요. 근데 에이비인데, 어, 이 A로부터, 여기 보면 예컨대, 그러면 A가 양도인이고요. B가 양수인입니다. 그러면, 어, 예컨대 A가 B한테 양도했어요. 또는 A가 여기 K를 통해서 B한테 양도했습니다. 이렇게 직접 양도받았던, 또 전전득해서 어, 받았던, 이렇게 양도됐다는 사실, 즉 이전됐다는 사실이 등기부에 드러나면은 당연히 이때는, 이때는, 어, 당연히 뭐죠? 이 A라는 사람이 이미 B한테 팔은 거 아니었습니까? 그죠? 따라서 요 양수인의 등기, 즉 이전 받은 사람의 등기가 진정하다고 봐야겠지. 그죠? 그래서 어떤 이유로 그냥 남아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때는 요 A의 양도인의 등기는 폐쇄하고요. 양수인의 등기는 존치하는 거예요. 그죠? 따라서 요게 이때는 양도인권은 폐쇄하고 양수인권은 존치한다. 이게 맞지 않습니까? 그죠? 음, 보겠습니다. 어, 일 번에 이전받은 경우에는 규칙 삼십오 조인데 어, 이전받은 기록을 존치하고 이전해준 다른 등기는 폐쇄를 한다. 자, 그게 이제 조문에 있는 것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중복등기 기록의 일 등기 기록 중에서 최종 명의인이 다른 등기의 어, 최종 명의로부터, 즉 다른 등기의 어, 최종 명의인, 즉 A로부터 직접 전전 이전받았다. B가. 그럴 때는 A 다른 등기의 기록이 후등기거나 또 그것이 선등기라도 소유권 이해에 관한 아무런 어, 기록이 없을 때는 그 기록은 폐쇄합니다. 그죠? 따라서 이 양도한 것이, 양도한 것이 후등기거나 또 선등기라도 아무런 이해관계가 없다면, 그죠? 어, 양도한 것을, 양도한 등기가, 이 A 등기가 후등기거나 아무런 깨끗한 선등기라면 다 폐쇄한다. 물론 항상 이해관계가 많으면 폐쇄할 수 없어요. 그죠? 음, 그래서 거기 보시고, 따라서 밑에 참 중간에 이전에, 이전해준 다른 등기, 즉 A 등기가 후등기일 때는 당연히 폐쇄하는데, 다만 그 양, 그 A 등기가 선등기 그러면서 소유권 이해 등기가 없을 때 깨끗하게 클리어 되니까 그때는 다른 손해가 없기 때문에 그 선등기 기록을 폐쇄한다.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두 번째는 우리가 어, 원시 취득, 예컨대 우리가 어, 취득시효라든지 또는 뭐예요? 토지 수용 같은 거, 즉 원시 취득이라는 것이거나 어, 또는 어, 분배농지 같은 거, 그죠?
예컨대, 예컨대 어, 어떤 등기에는 원시나 분배농지가 있고요. 어떤 등기에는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아무래도 법률상 원시 취득과 분배농지로 정부에서 받은 거, 이런 것이 더 진정하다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원과 분이 있는 것은 존치하고요. 원과 분이 아닌 것은 폐쇄합니다. 간단하죠. 그래서 자, 두 번째 이번에 어, 따라서 원시취득과 분배취득인데 규칙 삼십육 조입니다. 이때 원시취득이 되거나 상환 완료 기록된 것은 존치하고 아닌 것 나머지는 폐쇄한다. 자, 따라서 중복등기 최종 모형이 다르더라도 하나의 기록에만 원시취득과 분배농지가 있을 때는 그 등기를 제외한 나머지를 폐쇄한다 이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 우리가 명이 같을 때는 선 존치 후폐쇄, 명이 다를 때는 이전 받은 거 존치, 원분 존치예요. 자, 그러면 이제 세 번째입니다. 자, 이번에는 자, 여기서 A, B예요. 다른 거니까. 그런데 이번에는 이렇게 이전 받은 것도 아니고 원분도 아니에요. 그러면 이때는, 이때는 세 번째는요. 어, 삼 번에는, 어, 삼 번에는, 어, 일단 등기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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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등기관이 폐쇄한다는 통지를 보냅니다. 통지를, 어, 보내요. 이렇게 에이비한테. 보내가지고, 따라서 보내면, 이 중에서 예컨대 A, B한테 보내요. 그러면 A, 그러면 이때 이 A가 이 신청을 하고 B는 안 해. 그럼 이렇게 어떤 이 신청하는 것에 대해서는 존치하고, 그죠? 아무런, 어, 폐쇄한다 말을 한데도 불구하고, 어, B한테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B가 아무런, 어, 불만이 없어요. 그럼 이것은 이렇게 인정하는 거 아니냐 해가지고 폐쇄합니다. 그죠? 그래서, 어, 일단, 어, 연락을 한다. 그죠? 삼 번 보세요. 따라서, 어, 중복등기 기록의 폐쇄가, 어, 규칙 삼십칠 조죠. 자, 그러면 일 번에 중복등기 기록의 최종 소유권 명의인이 다른 경우로서, 어, 우리가, 어, 즉 삼십오, 삼십육, 어, 우리가 이전받은 것도 아니고 삼십육, 원시취 분배 정도도 아닐 때 그 각 등기 기록의 최종 명의인한테 또 거기에 있는, 어, 이양기들한테 한 달이라는 기간을 줘서 그 안에 그 안에 자기가 이 신청을 하는 진술을 하라라고 이렇게 연락을 합니다. 그랬을 때, 즉 한마디로 그 등기 기록을 아무런 진술을 안 하면은 등기 기록을 폐쇄합니다라고 통지를 하는 거예요. 따라서 이러한 기록을 받고 어, 아무런 이의를 진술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는 어, 폐쇄를 하는 거야. 그죠? 어, 따라서 이때는 일단 통지를 해봤다가 이 신청을 하는 거에 대해서만 존치한다 그런 얘기예요. 물론 이 경우도 문제가 뭐냐면요. 둘 다 이 신청하거나 둘 다 침묵을 지켰을 때는요. 마지막에 있는 네 번째 방법을 합니다. 자, 마지막은 뭐냐? 마지막은 그러면 이런 것들이 다 안 됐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그때는, 그때는 어, 이 두 개 중에서 A, B 두 개 중에서 어, 대장하고 등기부가 어, 맞는 것, 대장, 대장에 맞는 등기부만 어, 는 존치하고요. 그나마 대장에 맞지 않는 것은 폐쇄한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건 대장주의. 자, 결론적으로 이전받은 경우 원시취득, 그죠? 통지하는 경우, 대장에 맞는 경우. 그래서 사 번 보실까요? 어, 따라서 대장에 부합하지 않는 것은 존치한다. 그래서 어, 따라서 어, 앞서의 폐쇄 통지에 의해서 정리할 수 없을 때는 어, 대장에 부합하지 않는 것을 폐쇄합니다. 자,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제 어, 보통 이제 명동과 명다인데요. 명인이 같을 때는 선존치 후폐쇄. 그런데 후에 대해서 이양이 많았을 때는 후존치. 명다일 때는 이원, 보통 이원통대입니다. 이전 받은 경우 원시취득 통지 대장부합주인데 이전 받은 것에 대해서 존치, 원시취득에 대해서 존치, 이 신청을 한 거에 대해서 존치, 대장에 부합한 것만 존치합니다. 그죠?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끝으로, 끝으로, 어, 다만 이제, 다만 다음 페이지 보시면요. 어, 육백이십오 페이지에 있는, 어, 어, 이러한 경우에도 우리가 어, 어떤 경우는 지방법원장의 허가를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세요. 어, 여기에서 등기관의 직권 정리하지만 일정한 경우에는요, 적어도 법원에 에, 통해서 허가를 미리 받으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일단 명인이 다른 경우는요, 이것은 어차피 A가 될 것이니까 어, 이 경우에는 명동일 때는 허가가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일 번에 이전 받은 경우도 명백해. 그러니까 허가 필요 없어. 그러나 원시취득, 통지, 원통대, 요 원통대장 부합주 요 세 가지 경우는 미리 사전에 법원에 허가를 받습니다. 그래서 그 정도만 아시면 돼요. 그래서 보시면 어, 끝으로 육백이십오 페이지에 명동일 때는 허가 필요 없다, 통지 필요 없다. 그리고 명다일 때는요, 거기 이 번, 삼 번, 사 번의 경우에만 이렇게 통지를 해주고 통지 절차가 필요할 뿐만 아니라 그때 오른쪽에, 오른쪽에 지방법원장의 허가가 필요한 경우는 원통대예요. 원시취득, 분배농지, 통지 절차, 장법지에서 요 세 가지 정도를 어, 기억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어, 그거에 대한 것들이 어, 우리 음, 교재에 제가 봤던 어, 다시 보세요. 육백이십 페이지부터 해서 어, 육백이십일 페이지에 있던 내용들을 쭉 조문을 어, 정리했었고요. 아마 여러분이 에, 기출문제 푸시면은 어, 다 해결될 겁니다. 끝으로 이제 육백이십칠 페이지에는 건물만 보겠습니다. 건물. 자, 이제 우리가 아까 토지는 조문에 있지만 건물에 대해서는 조문에 없기 때문에 이건 예규가 따로 있습니다. 다만 이제 여기는요, 아주 더 깨끗합니다. 더 깨끗해. 공부하기 더 쉽습니다. 자, 우리가 토지 같은 경우는요, 토지 같은 경우는 명의인이 같으냐, 명의인이 다르냐. 아, 그래서, 어, 이건 직권으로 정리했는데, 그죠? 여기의 경우는요, 여기의 경우는, 건물의 경우는요, 건물의 경우는 명의인이 동일한 경우만 되는 거예요. 그것도 신청하는 거야. 물론 이제, 물론 여기 우리가 중요한 것은, 우리가 중복등기 정리는요, 지금 중복등기 정리는 잠깐 보실까요? 우리가, 어, 우리 교재를 잠깐, 자, 육백이십사 페이지 보세요. 자, 육백이십사 페이지 보시면, 아, 규칙 삼십구 조에 그런 말을 해요. 어, 우리가 아, 지금까지 봤던 것이 있었는데, 일 항에 중복등기 기록 중에서 어느 하나 기록의 어, 최종 명의인이 자기 명의를 스스로 폐쇄해달라고, 폐쇄해주세요라고 정리 신청하면요, 그때는 신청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즉 이때는 직권이 아니고 신청하는 것이 우선이에요. 어, 또 그리고 물론 이때는 등기상 이한 게 예컨대 거기 살고 있는 전세권자라든지 그런 사람들의 승낙서를 가져와야겠죠. 그죠? 어, 따라서 이렇게 스스로 신청이 있었을 때는 어, 지금까지 배웠던 어, 삼, 사에서 삼, 칠 조까지 규정을 다 무시하고 그 신청을 제일 우선시해서 어, 폐쇄를 해줍니다.
아, 물론 이제 이렇게 분필되게 됐을 때 이제 직권도 분필합니다. 음, 그건 이제 일학에 등기의 일부에 대해서 별개가 됐을 때 이들은 직권 분필 후에 정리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규칙 사십일 조 보시면, 그럼 우리가 지금까지 이렇게 존치 폐쇄했는데, 보세요. 만약에 지금 존치가 된 것이 있고 폐쇄했어요. 그러면 이때 폐쇄한 사람이 나중에 이것을 복구를 하려면 어떡합니까에 대해서는 이 폐쇄한 사람이 존치한 사람을 상대로 소송하면 됩니다. 그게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규칙 사십일 조입니다. 아, 어, 따라서 이 절에서 즉 어, 폐쇄된 등기 명의인 또는 등기 이양계인들은 폐쇄되지 않은 사람을 또는 어, 그러한 이양계인을 상대로 해서, 즉 피고로 해서 어, 그 소유권 폐쇄된 소유권 등기 명의인 확인 판결을 받아서 어, 그래서 어, 등기 기록을 어, 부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권으로 폐쇄했을 때는 어떠라고요? 소송을 통해서 어, 우리가 어, 소송을 통해서 어, 부활을 할 수 있다. 됐고요. 예. 자, 이제 그걸 보시고, 자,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건물은요, 건물은, 자, 이 건물의 경우는요, 건물의 경우는 명의인이 다른 경우는 안 됩니다. 반드시 명의인이 동일한 경우만 돼요. 음, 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육백십칠 페이지 보실까요? 어, 보면 일단은 삼 번에 건물의 보존 등기 명의인이 같은 경우만 돼요. 그래서 보시면, 자, 가번에, 어, 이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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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후행 보존 등기 기초로 해서, 어, 아무런 등기가 없을 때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때는 후행 보존 등기를 등기관이, 예, 이때는 또 여기는, 여기는 말소주입니다. 그래서, 어, 후행 보존 등기를 직권 말소합니다. 그죠? 따라서 이제 보세요. 일단은 여기는 선행 등기가 있고 후행이 있는데, 이때는, 어, 명도이니까 같이 둘 다 A예요. 그러면 이때는 후행 거를 말소합니다. 물론 이때도 보세요. 그럼 만약에, 만약에 그러면 후행 등기를 말소하는데 원칙적으로 이제 똑같은 얘기죠. 그거 똑같아요. 이것도. 그러면 이 후행 등기 말소하는데 이때도 후행 등기에 여기에 뭐 A, B, C 해가지고 뭐 전세권, 임차권, 지상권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해관계인이 많으면 어떡합니까에 대해서는 약간 달라요, 이거하고. 이때는, 이때는, 이때는 요, 요런 사람의 등기를 요 앞으로 이기해 줍니다. 이기해 주고 말소해요. 그래서, 어, 등기, 등기의 경우에는 거기 육백이십칠 페이지 나번에 어, 선행 등기에는 깨끗합니다. 후행 등기에는 새로운 등기가 많아요. 그럴 때는 등기관은 어, 그 오십팔 조에 따라서 후행 등기에 있는 일체 등기를 어, 직권 말소하고 폐쇄를 하지만, 그러면서 그, 그 다른 등기에 있는 저 선행 등기 기록에다 전부 다 어, 옮겨 적어주라는 거예요. 옮겨 적어라. 그죠? 그래서 어, 건물 등기는 이렇게 이기 절차를 통해서 후행 등기를 직권 말소합니다. 그죠? 어, 그 다음에 일반 건물과 구분 건물의 종류를 달리할 때는 안 되는 경우, 안 된다는 것이고요. 어, 따라서, 어, 다번처럼 일단 그렇지, 에, 그러니까 이 선행 등기도 많이 있고 후행 등기도 많이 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어, 다번은, 어, 선행, 후행 모두, 어, 어, 새로운 등기가 많이 있다. 그럴 땐 직권으로 정리를 할 수 없습니다. 사 번, 어, 따라서 건물의 보존 등기 같은 경우는요, 명의인이 다른 경우에는요, 어, 이런 심사권이 없기 때문에 등기관의 직권으로, 어, 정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에, 그때는 신청을 통해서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신청은 자기 스스로 보존 등기를 말소해달라고 신청할 수 있죠. 그죠? 아니면, 어, 어느 일방의 타방에 대해서, 어, 소송을 통해서 말소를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그러면 이렇게, 에, 오 번에 이렇게 중복 등기가 있는 동안에 새로운 등기가 있으면 어떡합니까? 에 대해서는 일단은, 어, 명의인이 동일한 경우 보세요. 자, 보세요. 가번에 에, 명의인이 동일한 경우에는 일단은, 어, 선행 등기를 기초로 하는 등기가 있을 때는 보세요. 우리가 명의인이 같을 때, 자, 이때는 선행 등기를 이제, 에, 남겨두고 후행 등기를 말소합니다. 좀 말소주의에, 말소주의. 그런데 따라서 우리가 등기가 이 선행 등기에도 뭐 해달 다 들어오고 후행도 들어와. 그러면 이때는 어차피 말소할 등기인 후행 등기에 들어오는 등기는 각하고요. 선행 등기에 있는 것은 수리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오 번 펼치시고, 어, 이 가번의 보존 등기 명의가 동일한 경우에는요, 어, 중복 등기 존속 중에서 새로운 등기가 들어왔을 때는 선행 등기를 기초로, 그죠? 선행 등기로 들어왔을 때는 수리하고 후행 등기가 들어왔을 때는 어차피 말소할 것이니까 각하합니다. 그러나 보존 등기 명의인이 달라요. 다르면 등기관은 둘 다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느 일방에 들어오더라도 새로운 등기 다 해줍니다. 그죠? 어, 우리 끝으로, 끝으로, 어, 어, 다시 앞으로 왔습니다. 육백이십칠 페이지에.
어, 이, 자, 먼저 어, 이 번의 중복등기 여부의 판단만 보고 마치겠습니다. 자, 건물에 대한 가번에 에, 건물에 대한 동일성은 지번, 도로명 주소, 종류, 구조, 면적과 도면에 나타난 길이를 어, 기초로 해야 된다. 같은 얘기죠. 어, 따라서 같은 지번에 있더라도 구조와 면적이 다를 수가 있을 수, 그죠? 길이도 다를 수 있고, 에, 그럴 때는 동일한 건물이 아니죠. 그런데 쌍둥이 건물이라도 어, 달릴 수 있으니까. 자, 문제는 어, 나번에 에, 특히 건물의 종류와 구조 면적이 다를 경우가 있는데, 특히 이제 에, 보통 리모델링 같은 거 해가지고 건축물 대장의 변동사항에 있더라도 같은 건물일 수도 있어요. 자, 우리 시험에서는 다번 펼치시고, 어, 그러나, 어, 똑같은 건물인데 하나는 일반 건물 대장이 있고 하나는 구분 건물 대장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다른 겁니까? 그런데 어, 이런 경우에도 똑같은 건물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 주의해 보시면, 따라서 일반 건물과 이건 일반 건물 용지고 이건 구분 건물 용지야. 그러더라도 명인이 같았을 때 똑같은 어, 우리가 동일한 건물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아, 일반과 구분이 다른 거 다 보시지 마시고 어, 동일한 건물을 봐서 이건 어, 우리가 대장을 만들 때 잘못 만든 것이겠죠. 그래서 다번이 가끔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시고 이제 우리가 이제 어, 등기법은 음, 육백이십팔 페이지입니까? 그래서 어, 지금 거의 지금 강의가 어, 제가 사십 회죠. 사십 회면은 어, 적어도 어, 공부하시는 때 여러분이 어, 이 정도 하시면은 제가 볼 때는 뭐, 어, 상당한 그 우리가 실력을 좀 배양하셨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자신감을 가지시고 어, 앞서 말했듯이 음, 객관식 문제를 통해서 어, 실제 우리가 실전은 객관시험이니까 그래서 어, 실전 위주로 공부를 하시면 이제 성공할 거라 보여집니다. 예, 마치겠습니다.